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청소 전문가 에릭입니다. 자, 오늘은 에어컨에서 냄새가 날 때 냄새 빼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직접 해보고 저도 효과를 굉장히 많이 누렸고요. 그리고 에어컨 제조사에서도 추천을 하는 방법이니까 여름맞이 청소를 하실 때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에어컨 청소를 진행을 하실 때요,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게 있어요. 그거는 바로 에어컨 필터를 청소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 필터 같은 경우는 먼지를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먼지 제거를 잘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필터를 청소한다고 해서 에어컨 냄새가 잡히는 게 아니에요. 이 에어컨 냄새 같은 경우는 대다수가 지금 이쪽 속 부분과 이제 아래쪽 부분에서 곰팡이가 껴서 에어컨에서 냄새가 나는 거거든요. 이 에어컨 필터를 청소를 해주실 때 그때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을 꼭 같이 진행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 방법의 포인트는 지금 이 에어컨을 켜는 것부터 시작이 됩니다. 설정이 가능한 최대한 낮은 온도로 설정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바람 강도는 가장 세게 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나서 한 시간 동안 에어컨을 작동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지금 이 에어컨을 청소 목적으로 한 시간 동안 틀어놓을 거지 차갑게 해준 용도가 아니기 때문에 창문을 전부 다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왜 효과가 있냐라고 의아해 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에어컨 속에 지금 곰팡이가 많이 껴있기 때문에 냄새가 거의 나는 거예요. 가장 낮은 온도로 가장 강하게 틀어주게 되면 이제 바깥 부분과 속의 부분에 온도차가 발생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속에 쪽에서 물이 생기게 돼요. 이 물이 흘러내려가면서 곰팡이를 씻겨주게 됩니다. 에어컨 같은 경우는 가끔씩은 최저 온도로 틀어서 작동을 시켜줘야 되는데 거의 대다수의 분들이 그렇게 최저 온도로 작동을 시키지 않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냄새가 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하셨는데도 에어컨에서 냄새가 난다면 전문 업체를 통해서 에어컨 전체 청소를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네, 오늘은 이제 에어컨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여러분들께 정말로 강력 추천하는 방법이니까 꼭 한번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볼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